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최고의 여배우였던 고현정은 재벌가의 며느리가 되었으나 결혼 생활 내내 불화설은 끊이지 않았고 그녀의 결혼 생활은 팔 년 육 개월 만에 결국 천구백칠십일 년 전남 화순 출생인 고현정은 어린 시절 고향을 떠나 서울에서 생활하게 되고 북성초등학교를 거쳐 아현중학교에 진학하게 된다. 어린 시절만 해도 끼가 많았던 그녀는 중학교 시절 친구들에 비해 너무 커버린 백칠십삼 센티미터의 키 때문에 부담스런 관심이 이어져 내성적인 성격으로 바뀌었고 또한 키 때문에 선생님으로 오해받기도 했다. 이후 시온고등학교에 진학한 그녀는 이 학년 시절 자신의 일상을 답답하고 지루하게 느꼈고 머리를 하면 답답함이 좀 나아질까 싶어 어머니가 다니는 마샬 미용실이라는 곳에 가게 되는데 그곳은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다수의 미스코리아를 배출한 곳이었다. 이때 고현정이 걸어 들어오는 것만 보고도 미스코리아감이라고 생각한 미용실의 원장은 그녀에게 대회 참가를 권유하게 되고 생전 들어보지 못한 제안을 받은 고현정은 자신도 모르게 네라고 대답해버렸다. 그녀가 미스코리아에 참가하게 된 이유는 대회 출전 기간에는 학교에 안 가도 된다는 것이었고 답답한 학창시절에서 벗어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는 이유였다고 한다. 이후 몇 달간의 준비 과정을 거친 열아홉의 고현정은 천구백팔십구 년 제삼십삼 회 미스코리아 선발 대회에 참가하여 선을 차지하게 되고 당시 진은 상금 때문에 참가한 오현경이었다. 그렇게 미스코리아에서 선으로 뽑힌 고현정에게는 씨에프와 방송에서 러브콜이 이어졌고 이듬해인 천구백구십 년 그녀는 방송 리포터와 엠씨로 연예계에서 활동하다 동국대학교 연극영화과에 들어가게 된다. 이후 연기에 욕심이 많았던 그녀는 대추나무 사랑 걸렸네라는 드라마에서 연기를 시작하게 되고 연이어 여명의 눈동자, 엄마의 바다 등에 출연하며 대중에게 인기를 끌었다. 그렇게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인기를 누리던 고현정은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 어머니와 휴가차 미국 여행을 떠나게 되고 그녀는 그곳에서 뮤지컬을 보는 것이 연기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김종학 피디의 권유가 떠올라 브로드웨이를 찾게 된다. 그렇게 그녀는 미스 사이공이라는 작품을 보려 했으나 불이 꺼진 극장에서 영어마저 서툴러 좌석을 쉽게 찾지 못해 당황하고 있었고 이때 마침 브라운 대학에서 공부 중이던 한 남자가 우연히 공연을 보러 왔다가 그녀에게 도움을 주게 되는데 그 남자는 삼성의 창업주 이병철의 외손자이자 신세계그룹 회장 이명희의 장남인 정용진이었다. 이 일로 정용진에게 고마움을 느낀 고현정은 저녁 식사라도 대접하겠다며 약속을 정하게 되고, 그렇게 가까워진 두 사람은 한국에 돌아온 뒤로도 주로 정용진의 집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며 사랑을 키워갔고, 만난 지 칠 개월 만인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 정용진은 부모님인 정재은과 이명희에게 그녀를 인사시키게 된다. 하지만 이명희는 그녀가 연예인이라는 이유로 반대하게 되고, 이후 정용진의 강한 설득과 시간이 지나며 연예인답지 않게 소박한 모습을 보인 고현정과의 관계를 결국 이명희가 허락하여 두 사람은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공식적으로 결혼을 발표했다. 이듬해인 천구백구십오 년 정용진의 여인이 된 고현정은 모래시계라는 작품으로 스타덤에 올랐으나 종영 세 달 뒤 그녀는 화려한 생활을 뒤로 한 채 정용진과 결혼식을 올린 뒤 연예계를 떠나갔다. 두 사람의 결혼은 당시 탑스타와 재벌의 결혼이라는 점에서 화제가 되었고, 결혼 후에도 고현정에 대한 관심은 여전했으나 재벌가 며느리로 새 삶을 시작한 그녀의 생활은 철저히 베일에 가려졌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너무 베일에 가려져 있었던 탓일까? 두 사람 사이에는 결혼 생활 내내 불화설이 끊이지 않았다. 결혼 일 년 뒤인 천구백구십육 년 고현정이 절친한 방송작가에게 결혼 생활이 힘들고 너무 갑갑해서 벗어나고 싶을 정도라 말하며 눈물을 흘린 사실이 세간에 알려졌고, 이 일로 인해 그녀가 재벌가에서 적응하지 못한다, 정용진과의 사이가 예전 같지 않다, 재벌가에서 따돌림을 당하고 있다는 소문이 꼬리를 물고 퍼져나갔다. 그러나 이러한 소문들은 천구백구십팔 년과 이천 년 해찬과 혜인을 출산하며 사그라들었고, 이후 한동안 불화설도 잠잠했으나 이천일 년 고현정의 집에서 일억 오천만 원 상당의 다이아몬드 반지를 도난당하며 두 사람은 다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다. 이 사건을 신고받은 경찰은 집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상대로 거짓말 탐지기 반응까지 실시하며 철저히 수사했으나 해결되지 않았고, 이 사건은 언론의 과한 관심을 받는 것이 불편했던 고현정 측에서 극비 수사를 요청하며 사건은 비밀리에 처리되어야 했다. 그리고 얼마 후 고현정은 베사메 무초라는 영화 시사회장에 참석하게 되는데, 이 영화는 행복했던 가정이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파경으로 치닫는 내용의 영화였고, 영화를 보던 그녀가 도중 심하게 울었다는 이야기가 알려지며 정용진과의 애정전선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는 말들이 나돌았다. 고현정의 결혼 생활 중 그녀의 모습이 이렇듯 공개된 적도 있었으나 사진 속 어두웠던 그녀의 모습과 이천이 년부터 일어난 몇몇 일들로 인해 두 사람의 불화설은 이후에도 끊이지 않았다.
이천이 년 크리스마스 새벽, 고현정은 한밤중에 자신의 비엠더블유 자동차를 몰고 가다 추돌 사고를 냈고 얼마 후 사고의 피해자가 청와대 홈페이지에 고현정이 교통사고를 냈으나 적절한 보상을 받지 못했다는 글을 올리며 그녀의 사고 소식이 알려졌다. 이 사건을 두고 세간에서는 재벌가 며느리가 크리스마스에 그것도 한밤중에 무슨 일 때문에 그렇게 급하게 차를 몰았는가, 한밤중에 어딜 가는 길이었나라는 추측성 의혹이 새어나왔고 이후 시간이 지나며 그녀에 대한 이런저런 이야기들은 사그라들었으나 이천삼 년 그녀는 또 다른 일로 세간의 관심을 받게 된다. 이천삼 년 시월 이십사일 새벽 세 시 한강 시민공원 주차장, 그곳에서 신세계가 의전용으로 구입한 포르쉐 차량과 안에 있던 현금과 수표, 명품 가방 등 팔백오십만 원 상당의 금품이 도난당하는 일이 일어났다. 직후 신세계 직원이 도난 신고를 했으나 차를 잃어버린 사람은 결국 고현정인 걸로 밝혀졌고 조사 과정에서 그녀는 사건 당일 친구들과 단란주점에서 술을 마신 뒤 대리운전으로 집에 가다 갑자기 어머니가 보고 싶어 한강 시민공원 주차장에서 만나기로 했다며 한강 시민공원에 가게 된 배경을 진술했다. 또한 약속 장소에 도착한 새벽 세 시경 갑자기 구토 증세가 일어나 열쇠를 꽂아두고 잠시 자리를 비웠는데 그 사이에 차량을 도난당했다는 내용까지 진술했다. 그런데 며칠 뒤 붙잡힌 범인은 범행 시간을 세 시가 아니라 열 시라고 주장하며 고현정의 진술 시간과 범인의 진술 시간이 일치하지 않아 사건은 의문점을 남겼고, 여기에 재벌가 며느리가 왜 새벽 세 시에 한강시민공원에서 어머니를 만났는가, 고현정이 왜 신세계 의전 차량을 탔는가 하는 점 등이 의문스러워 사람들은 정용진과의 애정전선에 문제가 있음을 짐작했다. 이처럼 결혼 생활 내내 불화설이 끊이지 않았던 두 사람은 결국 포르쉐 도난 사건이 일어난 지 십오 일 뒤인 이천삼 년 십일월 십구일 두 시간 만에 이혼 조정이 이루어지며 팔 년 육 개월간의 결혼 생활에 마침표를 찍었고, 당시 알려진 그들의 이혼 사유는 성격차에 따른 가정불화라고 알려졌으며 이혼 이후 사람들의 관심사는 그들의 위자료였다. 당시 세간에서는 위자료로 사십억 상당의 커피숍이 거론되었고 고현정이 신세계 계열사 유통업체의 대주주가 된다, 신세계 백화점의 체인 한 곳을 받기로 했다는 등의 소문이 있었으나 이혼 조정안에 따르면 고현정이 받은 위자료는 십오억 원 정도로 알려졌다. 그렇게 재벌가 며느리에서 팔 년 육 개월 만에 돌아온 그녀를 두고 과연 다시 배우로 설 수 있을까 하는 우려의 말들이 많았으나 고현정은 이 년 뒤인 이천오 년 봄날을 시작으로 이천구 년 선덕여왕, 이천십 년 대물 등의 작품에서 선굵은 연기를 보여주었다. 그리고 현재까지도 그녀는 다방면에서 활동하며 살아오고 있다.